자, 마지막으로
예.
네.
그 아직까지 그렇게 많은 인기를 끄는 것 같진 않아요. 제
네.
예.
개인적인 판단에. 근데 월드 워 Z라는 게임이 나왔습니다.
어떤 게임이죠, 이건?
아, 그 좀, 좀비를 주제로 한 건가요?
맞아요. 그 영화 보시면 월드 워 Z라는 영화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네네네.
브래드 피트 나왔던 그 영화 아닙니까?
아, 예, 맞습니다.
안젤리나 졸리랑 이혼한?
아, 예, 맞습니다.
아, 아니죠.
자, 그래서 월드 워 Z라는 게임이 나왔는데 이
예.
네네.
게임이 그 Vulkan 에이피아이를 사용해요.
네네.
네.
Vulkan 에이피아이를 사용해서 이제 아무래도 씨피유 부담은 좀 덜하고 지피유의 연산을 최대한 활용하는 음.
네.
그런 에이피아이를 적용했기 때문에 어찌 보면 RTX 이공칠공 SUPER가 가장 잘 이렇게 활발하게 뛰어놀 수 있는 그런 게임이 아닐까 저는 예상을 하고 있고요.
네.
어, 기대가 됩니다.
토탈, 아니, 아니, 어, 월드 워 Z의 사양, 어, 뭐 권장 사양이라든지 뭐 최소 사양이라든지 좀 있겠죠?
네. 네.
<laughs> 좀
어느
<laughs>
있겠죠?
정도,
좀
질문인가요, 뭔가요?
예.
있겠죠?
어느 정도쯤 되는지 모르겠지만, 저 벤치님이 봤을 때는 고사양입니까?
네.
아니면 저사양입니까?
어, 아, 이게 Vulkan 에이피아이를 적용하니까 그래픽은 그래도 상당히 준수한 편에 속하는데 그렇게 사양이 높질 않아요.
예. 예.
네,
아, 그럼
어,
그만큼 저는 최적화가 잘 됐다고 이렇게 좀 생각을
다행이죠. 이 벌칸
최적화가 해자네요.
하고요.
에이피아이를 차용한 게임이 또 이제 둠 시리즈 같은 것도 있을 거고, 레이지 시리즈 이런 것들을 보면 어 그
예, 맞습니다.
어, 잠시만요. 지금
레이지는 아닐 거예요.
아, 레이지는 아닙니까?
네.
이거 왜 게임 실행할 때 라데온 로고가 나오죠?
아, 그런가요?
네, 방금 라데온 로고가 라이젠이랑 라데온 로고가 나왔어요.
아, 저는 순식간에 지나서 못 봤는데 그걸 보셨군요.
아, 그렇군요.
혹시 돈 먹인 게임인가요?
그렇죠.
에이엠디 방금 크게 나왔어요.
네,
에이엠디에서
봤어요, 봤어요.
네, 돈을 먹인, 네.
적극적으로 예, 돈을 처먹인 그런 게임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월드 워 Z.
예.
자, 이 게임에서 과연 SUPER가 아까처럼 소폭 우위를 보일지 아니면 엄청난 우위를 보일지
네.
또 디엑스 십일을 적용이 됐고요. 그리고
기대가 됩니다.
이거를 초기에는 이제 그래픽 카드가 바뀌어서 디엑스 십일로 나왔는데 제가 에이피아이를 변경해서 이렇게 옵션을 적용하도록 할게요.
네. 네.
벌칸의 큐에이치디 적용.
좋아요. 자, 벌칸으로 해야 됩니다. 벌칸이 그래도 좀 그런 게 있어요. 그래픽 효과 이런 것들 대비 사양을 좀 적게 먹는 경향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어, 굉장히 효율성이 높은 그런 게임 엔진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벌칸이 상대적으로 기존에는 에이엠디에서 유리를 했어요.
네네네. 네네. 음.
사실 파스칼 때도 그랬습니다.
네네.
그런데 이 RTX 이십 시리즈가 나오면서부터 음. 조금 양상이 좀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음.
예, 그동안은 디엑스 십일이나 벌칸에서는 좀 떨어지는 게 있었거든요.
네.
그렇죠. 특히 이제 RTX 이십 시리즈에서 벌칸을 사용하는 대표적인 게임인 그 울펜슈타인 투 그리고 둠.
예. 예.
여기서 라데온이 상대가 안 됩니다.
예.
아, 그리고 잠깐 저희 이벤트 진행 중인데 아까 설명을 할 때, 어, 자, 잘못 나간 설명이 있어서 저희 칼럼이랑 온에어, 그 온에어 게시판이 따로 있어요. 그쪽에도 이벤트가 있으니까 같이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이벤트 페이지에 상세한 설명 있으니까 그거 꼭 읽어보시고 열한 시 삼십 분까지 꼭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네.
네.
로딩 다 됐나요?
자, 이제 예, 테스트 준비가
예, 벌칸 에이피아이가 적용이 됐고요.
예, 예.
네네.
자, 사실 이게 매우 중요한 게 뭐냐면 방금도 살짝 이공칠공 SUPER가 천팔십 Ti를 살짝 앞섰단 말이죠.
네. 네네네.
그런데 파스칼은 벌칸이라든지 혹은 디엑스 십일에서 좀 아쉬웠어요.
음.
에이엠디보다는. 그런데 RTX 이십 시리즈에서는 조금 더 이 유리한 경향이 있단 말이죠.
네네. 네네.
그래서 조금 더 성능이 더 벌어지지 않을까, 제 예상은
음.
음.
그렇게 예측을 해봅니다.
그 예전에 파스칼 처음 나왔을 때 비동기 연산, 비동기 연산 많은 얘기가 있었거든요.
예, 예.
근데 RTX 이십 시리즈가 나오면서 싹 사라졌어요.
예.
그 잡음과 어떤 원성 이런 것들이 해소가 된 분위기라서 약간 기대가 됩니다.
예. 예, 자, 지금 어떻습니까?
네, 지금 살짝 시작하는 타이밍이 좀 달라지긴 했는데 어, 지금 벤치마크가 구동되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네.
오른쪽이 천팔십 Ti, 왼쪽이 RTX 이공칠공 SUPER입니다.
이렇게
네.
지금 오른쪽 위에 프레임 양상이 보이는데 이게 이제 그 월드 워 Z가 되게 좋은 게 벤치마크 툴이 기본적으로 최소, 평균, 최대 이런 걸 다 표기를 해줘요.
봐서는 잘 모르겠어요. 네네. 어, 정확하네요.
네, 그래서 요거에 다 완료되고 나면은 어, 결과값을 통해서 저희가 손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네. 지금 글자가 작아서 살짝 안 보이실 텐데 지금은 그냥 제 눈으로 봤을 땐 이공칠공 SUPER 쪽이 조금 더 나오는 게 아닌가 그렇게 보이고 있어요.
네네. 네네. 음.
어, 근데 모니터는 이거 어디 거죠?
아, 이 모니터는 언더독입니다.
네네. 언더독.
네네.
네.
언더독.
퀘이사존에 최근에 스폰서 빠졌는데 그 그들의 안녕을 그들의 안녕을 기원하겠습니다.
<laughs> 아, 그, 네네. 아, 정말 후원사가 빠졌는데도 그 회사의 모니터로, 와, 이런 깊은, 해, 깊은 속내를.
예. 예. 그렇죠. 예. 해자죠. 그러니까 대인배들이라고 할 수가 있겠지.
네네.
예.
정말 큰 사람이네요.
그렇죠. 예. 크게 크게 봐야죠. 예.
어쨌든 더 잘 되시길 바랍니다.
예. 예.
언더독.
예.
자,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 몇 점입니까?
자, 이공팔공 Ti부터 보실까요?
주민 땡해주세요. 플래그십부터.
점수 육천팔백구십구 점, 평균 프레임 백십육 프레임, 최소 구십오 이렇게 나왔고요.
어. 네네.
자, RTX 이공칠공 바로 넘어가 주시죠.
육팔구구가 아,
네, 백십칠에 구십오, 칠천삼.
야.
여기서도 이겨버리네요.
네, 그래서 제가 사실은
네네.
예.
좀 재밌게
네네.
예.
어, RTX 이공칠공 SUPER가 너무 잘 나오는 게임은 좀 배제하고 비등비등한 걸로 골랐어요.
네네네.
네, 그래서 저희 여러분 퀘이사존 벤치마크 칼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십 종 게임 성능 테스트를 해보니까 그 RTX 이공칠공 SUPER가 그 천팔십 Ti 대비 약 사 퍼센트 정도
아. 네네. 네.
네.
높은 성능으로 이렇게 저희는 나왔습니다.
네.
네, 물론 테스트하는 게임 종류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어, 저희가 이렇게 어, 골랐던 이십, 이십 시리즈, 아니 이십 시리즈가 아니고 이십 종의 게임에서는 어, 그렇게 성능이 나왔으니까
네네.
예.
전반적으로 최신 게임에서는 어, GTX 천팔십 Ti보다 성능도 높고 어, 소비 전력이나 그런 것도 당연히 더 유리하겠죠.
음.
네, 그런 그래픽 카드로 이해해
네네네.
예.
주시면 되겠습니다.
게다가 가격은 지금 사백구십구 달러라고 하셨죠?
네, 맞습니다.
예. 파운더스 에디션 그리고 비래퍼들 다 포함해서 사백구십구 달러인데 이
예, 예.
음.
정도 가격에 이 정도 성능이면 굉장히 이제선 예, 밸런스가 굉장히 잘 잡혔어요.
매력적이에요.
사실 저는 처음에 이십 시리즈 처음 나왔을 때는 정말 아 이거 개 같다고, 예, 성능을 떠나서 가격이 너무 개 같다고 막 비판을 많이 했었는데 지금 이제서야 진짜 잘 자리가 잡히는 것 같아요.
<laughs> 네네. 음. 네네.
사백구십구 달러 이 정도 성능이면 안 살 이유가 없습니다. 예, 맞아요.
우리가 원하던 엔비디아로 돌아왔어요.